네. 니 먼저 해야 되나?
아, 구멍님 왜 이렇게 선택이 늦었어요? 저희 망했어요.
뭔 말인지 랭모나 뭔 말인지 모르겠어. 로켓 점프를 먼저 한다니?
아, 알아볼게요, 그냥.
왼쪽 들어가요. 레트님 먼저 들어가서 쏘아요. 제가 방벽 드릴게요. 들어가세요. 빼세요, 빼세요.
라인님 힐러 빠졌습니다.
이제 빼세요. 이 방벽 꺼졌음, 방벽 꺼졌음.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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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우리 딜에.
오케이, 조졌고. 저 죽을 뻔.
아,
라인 방벽 깼고 라인 잡았어요. 들어가요.
토르비욘 있다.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킹갓 있어요.
내려본
킹갓 2층 2층 높은 곳에.
아, 나 죽었다.
아, 토르비 포탑. 아,
3층으로 올라가죠. 구멍님 일로 오세요.
포탑 발견.
어차피 답은 3층입니다.
아, 포탑 파괴.
랭모님 날아요.
잘하지.
파라 개피.
우주와 함께라면 무섭지 않아.
<laughs>
아, 본능적으로 궁을 써버렸어. 안 써도 되는데. 솔저.
다음.
제가 솔저 잡으러 갈게요. 솔저 잡았어요.
요호!
그냥
나 한 15대 맞은 것 같아.
아, 분명히 차있을 시간이 아닌데.
시청자분이 영배트 멋져 하니까 죽었네.
<laughs> 그래, 어딨어?
나 이,
자, 최대 충전. 왼쪽으로 빠져서 들어가죠.
뭐야, 언니 사라졌어.
왼쪽으로 몇 명 오세요. 리퍼 왼쪽.
토르비욘 포탑 정리해줘요. 파라님 최대한 보이는 대로.
에.
자, 어그로 끌었거든요. 정면으로 들어갈 준비.
포탑 없앴어.
포탑 찾아서 정리해. 포탑 찾아서.
포탑 없앴어.
아, 나 고개 좀, 고개 좀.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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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딸피.
고개 좀 내밀어.
나이스.
아, 방금 빼고 잡으면 돼요 그냥.
뚫었다.
우와, 나 쓸모 있어, 이번에.
와.
왜 딜이 부족하지?
라인님! 아, 죽었다.
대신에 솔저 좀 잡아봐요. 솔저가 계속 프리딜이야.
뭐야? 아!
아, 끝났다.
다행이다.
뭐야? 언니 죽었어.
<laughs> 좋아. 나 딜 짱 많이 넣었어.
욕먹는 게 한조여서.
차만조 오졌다.
가만히 인정합니다. 잘 배운 한.
잘 배우셨네 한조.
나 뭐 맞았지?
미스터.
데미지 확 돌아왔네.
알아?
아니, 제 생각에는 힐러가 하나 더 있었으면 좋겠거든요, 개인적으로.
잡았다. 아, 나 비상 탈출이야.
여러분, 저희 거점 안 밟나요, 아무도?
솔저 마무리 해야 돼, 솔저.
<laughs> 뭐야?
<laughs> 랭모님
<laughs>
그러는 거야?
위에서 원딜하고 있으면 어떡해.
거기는 맥크리나 멀리서 쓸 수 있는 애들의 자리야.
랭모님 젠야타 보고 싶다.
꿈에서 보세요.
아, 뭐야. 겁나 아파. 너무 아파.
아, 그럼 아낄걸.
아, 뭐야, 이 윈스턴. 아.
저희 너무 급하게 들어가요, 아까부터.
라고 가봐.
와, 나 맨날 짬 싸먹혀.
뒤에 윈스턴 있어요, 뒤에.
뒤에 윈스턴 따라 들어간다.
분명히 우리가 힘싸움에도 될 조합인 것 같은데 왜 힘싸움 밀리니?
여자가 많아서 그렇지, 기집애야.
뭐라는 거야?
뭐라?
맥크리 궁 그렇게 들어갔나?
아, 윈스턴이 궁 쓰고 날아돌아가지고 쳐냈음.
아.
라인 바꾸세요. 라인하르트도 바꾸고 차라리 윈스턴을 하던가. 이거 힐량 부족함. 내가 혼자 해도.
메이가 힐로 딱 붙으면 돼요, 이거 조합이.
나 이거 궁 쓸게, 궁 쓸. 날? 안 나왔거든요?
나이스. 안 나이스. 하. 일로 오셈. 이쪽으로라도 견제 다 하세요.
깜짝이야.
레트님, 저쪽 방벽 좀 깨주세요, 윈스턴 거. 계속해서. 방벽이 너무 귀찮음. 딜이 안 돼.
이거 윈스턴 솔저부터요.
윈스턴 컷.
윈스턴 컷, 파라 컷,
좋겠다. 우리 윈스턴도 죽을 것 같아요. 살아? 살면 좋고.
리퍼 컷,
나이스.
자리야 딸피. 나이스.
뜯었어, 뜯었어.
너무 깊이 들어가셨다 방금은.
여자가 거점 안 보는 거 아니야? 내가.
아까 그러니까 궁 쓰고 바꾼다고 했던 거 들은 거 같긴 한데. 에이.
그러니까 듀오로 안 죽어서 그래.
굴러가면 안 돼.
근데 또 궁 찼네?
파라 봐줘요, 파라. 정면에 그쪽에 낙사 할 수 있는데 그쪽으로 왔어요.
들어오지 마.
그냥 내쫓는 공법에도.
어우, 아파.
들어와봐, 얘들아.
호주야 내려와.
호주님 내려와야 돼요.
호주야 거기 있으면 안돼.
호주님도 내려와야 돼.
호주 내려와. 호주 내려와. 나이스 나이스.
아, 힐러 잡았다. 삐용? 아, 정신.
다들 왜 이리 높이 올라가는 걸 좋아해? 고양이야?
<laughs> 고양이.
윈스턴 딸피, 리퍼 딸피.
막을 수 있겠는데? 잘하면?
아,
야! 나 잘했어.
맞아, 잘했어.
오, 또 머리 눌렸어. 예.
잘했어.
핑 소리 나.
힐러 왔습니다.
뿅.
나이스. 끝났네.
엽. 얼음, 얼음.
이상하게 말하는데 그렇게 듣는 게 더 이상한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일상생활 가능하십니까?
소원이 있는데 저희 왼쪽으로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디바라 한다. 파라 충격파 먹고 저희 다 떨어지거든요.
네.
응, 와카타.
아, 소원이 있는데 제발 저렇게 대답 안 했으면 좋겠다.
<laughs> 왜 이리 소원이 많아요, 레트님.
오케이, 오케이.
들어갈까? 어떻게 할 거예요?
알겠다고?
방벽 깨고 들어가야 돼. 됐어요. 들어가도 돼. 윈스턴 방벽 없어요.
레트님 알겠다가 좋아요? 와카타가 좋아요?
디바 앞에 세우고
디바 프리 딜이라고?
리퍼 망령화 빠지고
힐해줄게. 글로 가지마! 갈매기! 솔저 컷함, 솔저 컷함.
디바 빨개요. 디바 빨개요.
님 빨리 나와서 리퍼 따줘요, 이거.
아, 디바란다. 자리야. 아, 죄송합니다. 제정신이 아니라서 낮잠 잘 시간이라 그럼.
맞잡냐?
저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게 아니라 원래 이 시간에 자거든요. 낮잠으로. 한 2시간쯤 자고 일어나요.
거점으로 와서 힐 받으세요, 거점으로 와서.
아, 진짜?
으았다, 씨.
여러분, 백수에게 밤낮이 어딨습니까?
아유, 들렀는데.
일어난 시간이 낮이지.
아, 궁원. 이거 파란지 윈선이지 뒤로 들어옵니다.
아,
윈스턴 뒤로 왔어요. 이미. 방벽 깼어요.
공 들어가요? 좋아.
맛있다.
구멍님 우승은 우리의 것이래요.
그리고 나 죽어!
리퍼 반피, 리퍼 제가 잡을게요. 파라 들어왔어요. 파라!
파라 피 별로 없는데?
밀어내서!
오케이.
안녕. 안녕.
루시우 잡아, 나이스.
뭐야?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좀 뒤에.
신난다.
제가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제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이제.
어야, 아파.
나이스! 떨어졌다.
아싸.
빵!
좋아.
더블 킬! 낙사로.
잠금 좋아.
<laughs> 그걸 어떻게.
왜 막아?
<laughs>
왼쪽 왼쪽 들어오는 거 벽 쳐서 메이 벽 쳐서 가둬요.
어떻게?
안 들어왔어, 적들이.
이렇게?
아니, 안 들어왔어. 큰일 들어갑니다. 너무 맞아주지 마요. 왼쪽에 리퍼 와요. 왼쪽에. 랭몬이 왼쪽.
윈스턴 컷.
막아, 저거. 오케이. 거점 4초, 3초 들어올게요, 나는.
파라 컷.
저도 들어왔어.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루시우 컷.
그렇지.
솔저.
여기 솔저 하나 남았다.
야 뭐야, 얼음벽 때문에 나 딜 못했어.
내가 죽였어.
<laughs> 잘했어.
<laughs> 내가 죽일라 그랬지.
저 궁 쳤어요.
나 궁온.
난
궁 한번 써서 빨리 이득 보자, 한번. 땡겨, 땡겨, 땡겨.
와.
앞에서 맞추지 말고.
윈스턴 2층 올라갔어요.
아, 궁 나왔다.
들어온다, 정면 쪽.
아, 벽 진짜.
<laughs> 정신이요?
벽 진짜 알아, 이거 벽 진짜.
아니, 벽.
너무하세요.
뒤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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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리퍼.
리퍼 봐주세요.
리퍼 공조심.
흰놈.
리퍼 공조심.
리퍼 망령 받았음.
궁 없지 않을까, 지금?
예.
하늘에서 디바가 떨어진다.
리퍼 때요.
다시 하늘로 올라가야지. 하늘에서 디바가.
힐 받으려면 거점으로 오세요, 여러분들.
네. 해주세요.
아, 또 죽었어.
레트님 솔킬 당함. 솔킬 지른다. 이상하게 죽으심 앞에 나갔다가.
저 잠깐만요, 프레임 떨어지거든요.
나이스, 디바궁 잘했다. 호주궁 조금 아깝네.
왜 하늘에 있는 애 안 죽어?
저기 멀면은 안 맞잖아. 윈선 좀 잡아줘요, 이제. 루시오, 루시오, 뒤에 리퍼. 레트님 뒤에 리퍼.
아, 나 피 10도 안 남아서. 모였다 갑시다.
그래도 99% 찍었네요.
저 2층에서 공각 보고 있을게요.
기다렸다 같이 들어가, 기다렸다 같이. 후자 진정해, 기다렸다가. 네, 다 가자.
아, 네. <laughs>
나 어떻게 가야 돼? 다 따라와, 다 같이 따라와, 다 같이 따라와. 원인이니까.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저 3층 좀 먹고.
해롱해롱 거렸다.
앵무나 들어가서 어그로 끌어, 빨리.
레트님 들어가요 3층.
궁쓰게. 맥크리 궁쓰게.
저요?
빼요 레트님.
어그로, 어그로.
지금 공격 나올 것 같아요. 어쨌든. 아유.
레트님 제 뒤 좀 봐주세요.
일단 잘랐어.
제 뒤, 제 뒤, 제 뒤, 제 뒤, 제 뒤.
궁 쓸게요.
망령 리퍼 컷.
해줄게 제가 먹음. 아, 안돼.
아, 뭐야, 뭐야.
법사 2명, 3명 동시다.
오케이.
들어오지 마.
오케이, 갑시다. 자, 끝냅시다. 야우.
와!
예!
들어오지 마.
<laughs> 인선 봐.
역시 거점은 우리.
회전 회오리. 이거 파티 예약합니다. 아, 아니네요.
뭐라는 거야.
고래사.
낙사 둘이어가지고.
<laughs> 곧줄. 곧줄, 곧줄.
오, 라인이 다 만들어 놓은.
아, 상차림이 좋았네.
저희 임금님 수라상.
나원?
진짜?
따라라라랑.